디아스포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본토를 떠나 항구적으로 나라 밖에 자리를 잡은 집단을 말합니다. 일종의 난민을 뜻하는데 우리 민족에게는 고려인이 있습니다. 구한말 연해주로 이주했다가 뜻하지 않게 중앙아시아 각지로 흩어지게 된 고려인들의 애환을 담은 사진전이 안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조국에서 이역만리 떨어진 중앙아시아에서 척박한 땅을 일군 고려인들. 농부의 주름진 발과 흙이 묻어있는 농기구는 힘겹던 그들의 삶을 보여줍니다. 태풍에 여러 번 부러졌어도 다시 가지를 뻗은 나무는 힘겨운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고려인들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말과 글을 쓰지 못하게 한 소련이었지만 고려인들은 우리의 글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쌀밥에 각종 나물로 차려진 고려인들의 밥상은 우리와 닮아 있습니다. 2차 대전의 소용돌이 속에 소련의 스탈린은 고려인들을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 곳곳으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유랑의 삶을 살아내면서도 풀꽃같이 쓰러지지 않은 고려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려인의 나라는 없다. 러시아도 우즈벡도 한국도 고려인의 나라가 아니다. 우즈벡에서 나고 지금까지 산 곳이 있을 뿐이다.
우크라이나에 계신 고려인분들이 또 한국으로 많이 피난을 오고 계세요. 지금 모국에 한 2,000명 정도 피난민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요. 또 그분들이 여기서 새로운 삶을 개척해 나가셔야 되는데 그분들한테 또 이런 사진전 같은 게 좀 위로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국의 땅에 뒤늦게 정착하게 된 고려인들은 언어의 장벽, 경제적인 어려움, 낯선 문화를 이겨내며 새로운 희망을 꿈꾸고 있습니다. 3대가 함께 찍은 가족 사진 속에는 조국에 뿌리 내리기 위해 애쓰는 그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고려인들의 모습을 담아낸 사진전은 다음 달 2일까지 안산시 갤러리 스틸에서 계속됩니다. 한편 오는 1일 낮 12시부터 5시까지 안산시 원곡동 외국인 주민지원본부 야외광장 일대에서는 제6회 고려아리랑 행사가 열립니다. 우크라이나 피난동포와 함께하는 음식체험과 피스마켓, 문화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